한강에서 실종됐다가 숨진 채 발견된 고 손정민씨의 부친 손현씨가 이번엔 아들의 친구 A가 신발뿐 아니라 티셔츠까지 버렸다는 사실을 이제서야 알게 됐다며 거듭 의문을 거듭 제기했습니다. A씨 행동을 볼 때 그의 말을 신뢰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반면 A씨 측은 상황이 상황인지라 하나하나 반박 및 해명에 나서기가 힘들다며 곤혹스러워하면서 사건 당일 만취에 따른 블랙아웃 상태였기에 기억할 수 없는 것이 안타까울 뿐이라고 했습니다. 손현 씨는 이십칠일 자신의 블로그에 전날 발표한 열세 쪽짜리 장문의 입장문을 정민이 엄마가 며칠간 식음을 전폐하면서 작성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손 씨는 아내는 아이 술버릇이나 혈중 알코올 농도 부분에 대한 오해가 싫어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으로 시작했다며 작성 중에도 의혹은 계속 생겼다고 밝혔습니다. 즉 신발만 버린 줄 알았는데 티셔츠까지 함께 버렸다는 사실도 알게 됐다라며 친구 A씨가 더러워진 신발만 버린 줄 알았는데 옷도 버린 사실을 왜 최근까지 말하지 않았는지 납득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손현 씨 측은 입장문에서 증거품 수집 또한 중요한 신발, 티셔츠는 실종 다음 날인 사월 이십육일 이미 버려져 제출되지 않았고 나머지 의류, 노트북은 실종 십 일째인 오월 사일에야 제출됐다는 등의 미심쩍은 사례를 들면서 경찰은 실체적 진실을 뛰어넘어 객관적 진실을 밝히기 위해 최선을 다해달라고 요구했습니다. 한편 친구 A씨 변호를 맡고 있는 양정근 변호사는 지난 이십오일 와이티엔 라디오 황보선의 출발 새아침에서 A씨는 거의 식사를 못하고 있으면 말을 묻기조차 미안할 정도로 힘들어하고 있다고 현 상태를 전했습니다. 또 A씨가 만취 상태임을 알 수 있는 CCTV 자료가 많고 목격자들 진술도 있다며 블랙아웃 상태는 기억상실 증세지만 운동 능력을 필요하거나 집중 능력이 필요한 복잡한 행동도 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라는 말로 손현 씨가 제기한 만취인지 의심 만취 상태로 어떻게 한강 펜스를 넘을 수 있는지 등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네티즌들은 이하와 같이 반응했습니다.
신발 버림. 근데 티셔츠도 버림. 핸드폰은 잃어버림. 에어팟도 잃어버림. 두 시부터 잤다며 두 시 십팔 분 정민군 몸 뒤지고 포개고 한 폼봄. 사건 현장 아빠랑 펜스 넘어 잘만 가더니만 블랙아웃. 이 모든 게 기억 안 난다.
무슨 일이 있었는지. 이젠 좀 솔직해지자.
집이 어마어마하게 잘 사나봐요. 의류품이 일회용인가 봄.
이라며 반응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